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의 평범한 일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아이티 회사의 서버 개발자로 근무하고 있고 요즘은 재택근무 중이에요. 저는 편한 차림으로 재택을 하고 있고 약간의 티엠아이와 함께 저의 하루를 시작해볼게요.
아직 출근하기 전인데 일단 제가 어제 요거 인터넷으로 산 에이비씨 주스가 도착했거든요, 택배로. 그래서 오늘부터는 아침에 에이비씨 주스를 마셔보려고 해요. 이게 딱 바로 먹을 수 있는 건데 오늘은 첫날이기도 하고 영상도 찍으니까 예쁜 컵에 담아봤어요. 이거 먹으면서 힘차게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짠! 이게 저의 업무 공간입니다. 재택 공간이죠. 원래 모니터가 더 작았는데 좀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크게 삼십이 인치 포케이 모니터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고, 메인은 왼쪽에 맥북입니다. 그리고 의자. 요거는 전 회사에서 공동 구매할 때 구매한 좋은 의자, 허먼밀러예요. 그리고 어, 키보드 예쁘죠? 너무 마음에 듭니다. 딸기 우유색 키보드랑 요 매직 마우스는 맥북용이고요. 이 위에 노란색 키보드 지금 덮개가 쌓여져 있는데 얘는 불 들어오는 거예요. 게이밍 키보드인데 게임을 사실 잘 안 하는데 네. <laughs> 게이밍 키보드랑 요 마우스는 밑에 데스크탑용. 모니터 뒤에 선 두 개 연결해서 전환해서 쓰고 있어요. 이제 요게 바로 저의 업무 환경입니다. 괜찮죠? 보자. 일단 출근을 하면 제가 혹시 놓친 연락은 없는지 메신저나 메일을 먼저 확인해요. 그리고 나서 지난 업무 시간에 무슨 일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나니까 코드로 한 번 더 확인해 줍니다.
일을 이제 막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나 했더니 오늘 커피를 안 마셨지 뭐예요? 그래서 모닝커피 타러 왔습니다.
이거 남편이 선물 받은 건데 제가 마지막 하나를 먹겠습니다. 콜드브루 라떼. 일하러 갈게요. 음... 음.
일을 하다 보니 회의 시간이 됐네요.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도 구글밋이나 줌을 활용해서 화상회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회의하는데 큰 지장은 없어요. 그럼 저는 회의하고 올게요.
설명하는 자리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위키 페이지가 지금 현재 화면 공유
제가 냉장고를 열어봤는데 먹을 게 딱히 없어서 짠! 이게 저희 집 팬트리예요.
뭐 컵라면류 같은 것도 있고 과자도 있고 통조림, 각종 간편식, 커피 이런 것도 있고 다 실온 보관할 수 있는 애들은 여기다가 다 넣어놔서 조금 정리가 안 되어 있긴 해요. 그래도 나름 위치는 다 아니까. 오늘은 보니까 제가 요거 이게 곤약컵밥이에요. 요 밑에 강된장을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안 먹어봤으니까 오늘은 이거 먹어볼까 합니다. 얘가 밥이 현미곤약밥이어서 요거를 컵밥을 다 먹어도 이백사십 칼로리래요. 어, 이거 광고 아닙니다. 그냥 집에 있는 거. 그래서 요거에 계란 후라이 붙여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단점이 약간 양이 적어요. 배고플 것 같아. 일단 먹어볼게요. 음, 조금 맵습니다. 어우, 매워.
아 진짜 기적처럼 만났으면 좋겠다. 진짜 인연이라면. 아 잠시만이라도.
밥 먹고 치우고 양치했는데 열두 시 오 분 정도 됐어요. 제가 점심시간이 열한 시 반에서 열두 시 반이거든요. 한 이십오 분 정도 남아가지고 요 시간 동안은 보통은 누워서 티비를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오후에 또 일을 해야 되니까 휴식이 좋아서 간편식을 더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소파에 누워서 티비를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통 점심시간에 케이블에서 런닝맨이라는 프로그램을 해줘서 계속 요거 보고 있어요. 오늘도 똑같이 저의 점심 휴식 시간입니다.
택배 왔어요. 짠! 크림을 하나 샀습니다. 짠! 간식이에요. 사실 저는 간식을, 어, 잘 안 먹어요. 근데 오늘은 너무 일만 하는 것보단 집에 있는 거 한번 가져와 봤고, 요거는 냉동 치즈케이크, 조각 케이크인데 필라델피아 치즈케이크 이렇게 냉동으로 나왔길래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저트가 케이크라서 구매해봤고, 요거는 그냥 물이에요. 물을 텀블러에 다 얼음이랑 담으니까 계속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서 요즘에는 텀블러에 물 담아 먹고 있어요. 요거는 냉동 치즈케이크인데 냉동고에서 그대로 꺼내서 먹어도 되더라고요. 음. 그러면 옆에 간식을 두고 계속 일을 해보겠습니다. 접시 귀엽죠? <laughs> 오늘 운동 가는 날이라서 저녁은 간단하게 먹을게요. 점심도 간단하게 먹긴 했는데 제가 주 이에서 삼 회 정도 운동을 하는데 또 배불리 먹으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시리얼을 먹고 운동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제가 일 등으로 왔길래 한번 찍어봤어요. 그룹 필라테스 하고 있습니다. 운동하고 올게요. 뿅!
밤 산책 중입니다. <laughs>
오늘 저의 하루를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늘 반복되는 일상이었는데 영상으로 보니 또 새롭더라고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